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누리바이가 고향 마을에 있는 각동초등학교 대야 분교장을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뭐 폐교가 된 지 오래돼 가지고, 아이고, 이 마을 참 좋지 않습니까? 예, 이 대야 마을은 소백산 끝자락에 있는 마을인데요. 앞에는 동강이 흐르고 남한강이죠. 지금 바로 또 뜰 옆에는 소동강이라는 조그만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참 좋은 곳입니다. 땅이 아주 기름지고 마을도 오붓하니 <laughs> 모여서 오손도손 살아가는 아주 정겨운 마을입니다. 논의역 앞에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 논이 그 대뜰이라는 말, 대뜰, 예, 대뜰이라고 큰 들이라는 그 우리말의 순수한 말로 대뜰이었었는데 <laughs> 어느 순간부터 대야리라고, 예, 큰 데 들야자를 쓰는 그런 마을입니다. 아, 여기에 바로 초등학교가, 아, 여기 마대산 줄기하고 덕가산이 앞에 보이는 그곳, 여기가 바로
촬영하는 거. 야, 형님 보면 인사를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 거기에 뭐 들어갈까 봐.
<laughs> 아, 예, 여기 오늘 <laughs> 제가 고향 마을에 선조들을 모시는 오늘 시제가 있어서 왔다가, <laughs> 아이고, 예, 마침들 시제하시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도착하고 있으시네요. 아, 여기가, 예, 저기가 저 앞에가 학교입니다. 학교. 참요, 시골에 <laughs> 가을이 됐는데, 예, 뭐 여기 벌써 학교 옆에는, 예? 학교 그냥 그 마을 앞에 있는 밭들인데 참 기름진데 벌써 다들 <laughs> 가을 추수를 마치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아, 여기는 바로 여기 저기 큰 대로변에 있는데요. 아, 그 어렸을 때 저는 뭐 이 학교는 아니고 저희들 후배들이 이 학교를 다녔는데, 운동장이 <laughs> 그래도 꽤 넓고 여기, 예, 방학 때나 뭐 이럴 때 와서 공도 차고, 그랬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전부 다 밭으로 다시 만들어서 지금 쓰고 있는데, 아, 이거 어릴 적에 기억들이 새록새록 납니다. <laughs> 아이고, 여기 옛날에 뭐 특히나 그 운동회 하면은 동네 어르신들이 다 나와가지고, 예, 운동회 참석해가지고 달리기 하고, 예, 예, 술도 먹고 뭐, 예, 국밥, 예, 여기는 주로 옛날에 닭게장 했습니다. 닭게장. <laughs> 아이고, 어이구, 아주 푸르른 잔디가 있네. 아, 근데 여기 뭐 가실나무를 많이 심어놨습니다. 호박도 있고 이렇게. 야, 어이구, 여기 운동장이었었는데 넓은 운동장에 이게 무슨 나무야? 과수원으로 변해서 있네요. 예? 하하, 나무가 큰데. 야, 여기 뭐, 야, 온나무가 아니나 혹시 온나무일까봐 저는 온나무 쪽은 비켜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해가 나기 시작하니까, 예, 역광이 되면은, 예. <laughs> 이야, 밭이 참 좋은 곳이었는데, 아무튼 분교, 학교, 교실 <laughs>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어이구, 많이 심어놨네, 나무들을. 과수원입니다, 과수원. 야, 여기서 배구하고 달리기하고 축구하고 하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아이고, 동네 사람들이 큰 행사가 있으면 다들 모여서, 에? 온 동네 마을 주민들의 잔치가 벌어지곤 했었는데, 야, 지금은 여기, 예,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가 봅니다. 아무튼 옛날 학교가 있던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학교. 아이고, 이야, 뭐, 여기, 예, 저기 보이죠, 학교? 예? 이야, 아이고, 예, 여기가 교사입니다. 옛날 학교 지금 교실이 아유, 몇 칸 안 되죠? 아, 학교는 폐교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예, 이쪽은 사용을 하질 않고 있네요, 보니까. 예, 뒤편 하고 옆면에 아이고 사용하고 있고, 학교는 그대로 옛날 모습을 그냥, 아, 예, 그냥 간직하고 있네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학생들하고 예? 본교에서 <laughs> 한마당 만남의 날 행사도 하고 했었는데 바로 이 학교 출신들입니다. <laughs> 아이고 참, 이 학교가 지어질 때만 해도 이 주변 삼면이 전부 다 뭐 강으로 되어 있으니까, 예, 강 건너 마을 학교를 가기 위해서 그냥 책 보라 그러죠. 옛날 가방 뭐 고무신에 뭐 <laughs> 이렇게 해서 학교를 물 건너 산, 물이 또 많으면 산으로 해서 이렇게 <laughs> 아이고 학교를 가곤 했었는데 기억이 새롭습니다. 아, 옆에 앞에는 감이 달려 있네요. 감나무 감이 달려 있습니다. 감. 이야, 여기 단풍도 있고. 참, 제가 또 그 영상을 제작하면서 고향 마을에 있는 <laughs> 저희 후배들이 다니던 학교를 와서 촬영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이고, 네. 야, 감나무 여기 뭐 이렇게 나무를 많이 심어놨네. 이게 예전에는 이 마을에서 없는 땅이, 예, 농토가 그렇게 부족한데도, 예, 학구열을 높이기 위해서 마을 주민들이 이 땅을 희사했는데 지금은 소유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나무가 심어 있는 걸로 봐서는 <laughs> 개인이 관리를 하는 것 같은데, 아유, 예, 정확한 내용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야, 얼마나 폐교가 된 지 오래됐는지 나무들이 그냥 이렇게.
운동장이, 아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참외도 있네, 참외. 허허. 아하, 요 참외 모과야. 아, 모과입니다. 모과. 이야, 요 모과가 떨어져 있네. 예? 이야, 이거 좋은데, 모과차 담아서 먹으면은. 모과 나무였습니다. <laughs> 참. 이야, 모과 나무였습니다. 모과 나무. 여기 많이 있네. 군데군데 생산을 해가고 남은, 아, 모과 생긴 게 모과 같이 <laughs> 생기지 않았습니까? 자, 야, 저기 아주 덕가산이, 예, 아침 햇살을 <laughs> 받아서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는 감이죠, 감? 예, 여기 지금 감이 있는데요. 이곳 대야리는 이제 감나무의 그 옛날 북방 한계선이라 그랬나요? 예, 감나무가 되는 마지막 지역으로 돼 있었는데 기후가 조금씩 올라가서 지금은 여기에서 한 10여리 떨어진 곳도 감이 생산이 되는데요. 전체가 되지는 않고, 예, 거기 좀 햇볕이 따뜻한 곳은 <laughs> 골라서 선별적으로, 산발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야, 아무튼, 예, 고향 마을에 있는 대야분교 폐교 된 자리를 와서 한번 영상에 담고 기록에 남깁니다. 아, 이것으로 해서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